두 집합 A, B에 대하여 A 합집합 X는 A예요. 자, 이 말은 뭘 말하는 거죠? 그렇죠. X라는 집합이 A의 부분 집합입니다. 로 바꿀 수 있어야겠죠? 자, 이번에는요. A차 B집합을 X가 포함하고 있어요. 잘 봤더니 A차 B라는 거는 두 집합의 교집합 일, 삼, 오를 제외하고 A에 남아있는 원소들의 모임이죠. 그래서 A차 집합 B는 바로 원소 이하고 사를 말합니다. 얘를 꼭 X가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두 가지를 우리가 동시에 만족하는 X를 한번 적어봤더니 다음과 같네요. X라는 집합은요, 반드시 이하고 사를 원소로 갖고 있어야 되고요. 자, 그러면서 어디에 A집합인 거니까 일, 이, 삼, 사, 오라는 A집합의 부분집합입니다. 이러한 집합 X의 개수는 이라고 했어요. 즉, 이거의 부분집합 개수 중에서 반드시 이, 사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은 몇 개예요? 물어보는 거니까 이에 전체 원소 개수에서 반드시 포함해야 하는 원소 개수를 빼고 계산하면 되죠. 이에 세제곱인 여덟 개가 바로 집합 X의 가능한 개수가 되겠습니다. 몇 번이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